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코인을 좋아하는 남자 마리오입니다. 네, 토요일에 이제 한 주 이제 어떻게 보면은 주말의 시작인 오늘 이제 여러분들도 행복한 주말 계획 짜셨나요? 행복하게 이제 좀 보내시길 바라면서 그간 이제 쌓였던 피로 모두 이제 날려버리는 그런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 제가 드리는 또 코인 정보 이제 여러분들이 받으시고 여러분들도 이제 그 이제 현명한 투자, 이제 행복한 투자, 그런 투자자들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제가 오늘 또 멋지게 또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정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어쨌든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그 주목을 받고 있는 이 리플이죠. 리플, 정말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데 그 리플의 향후 가격 전망이 어떨지 여러분들 많이 궁금하시죠? 7월 4일 이 암호화폐 전문 매체 이제 그 핀폴드에서는요, XRP 리플 같은 경우 차트는 강력한 상승 신호를 나타내고 있다고 해요. 실제로도 지금 계속 이렇게 상승 시그널을 이제 보내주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아마 이제 좀 괜찮은 시기다라고 이제 보실 수 있는데, 이제 그런 분석가들의 이제 말에 따르면은 이 리플 같은 경우는 현재 역헤드 앤 숄더 이제 패턴을 형성 중이라고 해요. 이게 이제 역헤드 숄더 패턴인데, 이 패턴이 완성될 경우에는 이제 15% 상승, 즉 최대 2.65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다고 그렇게 전망을 했어요. 현재 이제 이 리플 같은 경우는 약 2.22달러 수준에 거래되고 있는데 중요한 저항선인 2.33달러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이 2.33달러는 흔히 말하는 목선으로 차트상에서 매우 중요한 그런 지점입니다. 여러분들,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은 일반적으로 이제 추세 반전의 신호로 여겨지고 있고, 특히 거래량이 수반되어 목선을 상향 돌파할 경우에 상승 흐름이 본격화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패턴은요, <clears throat> 다음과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왼쪽 어깨, 그리고 6월 중순, 머리는 6월 말, 그리고 현재 오른쪽 어깨가 형성 중입니다. 이 패턴의 거의 완성 단계에 있다는 말이죠. 또한 이 기술 지표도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라고 해가지고 상방 모멘텀을 지지하고 있고, 최근에는 거래량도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제 이 시장에서 매수세를 살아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요소로 보여지고, 또한 이 피보나치 확장 기준으로 해가지고 2.47달러, 그리고 2.54달러, 2.65달러 이렇게 순차적으로 저항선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를 가격대 있는 상승을 이어질 가능성의 단계가 목표 구간으로 될 수 있고요. 게다가 이 리플 측에서는 미국 내 은행 면허 신청, 그리고 XRP ETF 승인 기대감이 같은 그 호재성 뉴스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처럼 이게 제도권 진입에 대한 이제 기대는 이 XRP의 중기적인 상승 전망을 더욱 강화시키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시나리오가 낙관적인 것은 아닙니다만, 만약 이 XRP 리플 같은 경우는 2.34달러 목선 돌파하지 못할 경우에 2.08달러에서 2.12달러 구간까지 다시 조정에 올 수 있다는 분석도 함께 나오고 있어요. 이 구간은 강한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매우 있고, 하락 시에는 매수세가 다시 유입될 수 있다라는 핵심 방어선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향후 XRP 같은 경우는 중요한 기술적 전환점에 있으면서 단기적으로 2.33달러 돌파 여부가 큰 관건입니다. 이 선을 뚫을 경우에는 2.65달러까지의 상승 여력이 존재하고 있지만 실패 시에는 다시 조정이 불가피할 수 있다는 점이 좀 여러분들이 좀 투자하실 때 유념하실 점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영상 말미에는 이 리플에 대한 매매 타점 정보 모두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릴 테니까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그런 이제 방이 있는데 그 방으로 여러분들 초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저 마리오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코인으로 수익 많이 보고 있다는 것 아시죠? 그 이유 중 하나가 빠르게 정보 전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신속이 생명이다 이 말입니다. 코인에 대한 뉴스들 많이 접하셨을 것 같은데 코인 가격이 요즘 주춤하고 있는 이 시기에 미국의 관세 얘기도 있고 코인 투자자들이라면 항시 궁금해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초저금리 시대가 끝난 이 시점에 더욱더 코인에 대한 신속한 정보들 필수죠. 네, 이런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죠? 그렇습니다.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코인에 대한 매수 매도 시기 그리고 호재라든지 정보들이 시시각각 아주 아주 신속하고 빠르게 올라와서 공유되고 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반등의 기회에도 절대 안심할 수 없는 게 코인이죠. 하지만 추후 빠른 정보들을 들으시고 매매 타점을 고민하시어 꼭 쥐고 있거나 추가 매수한다면 수익성을 반드시 낼 수 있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체인링크에 관한 정보도 물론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상단 저항점 타점 같은 경우와 이제 하단 지지선 타점 같은 경우 세부적으로 분석하고 공유해서 수련 패턴을 조사해가지고 자료화해서 여러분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저희가 항상 분석하고 여러분들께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눈여겨보시는 화폐이기도 하고, 이 코인 역시 저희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매매 타점을 분석하고 이제 면밀히 하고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수익을 또 내고 있습니다. 언제 매수해야 하는지 매도해야 하는지 여러분께 좋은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분들이 공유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링크 입장 방법입니다. 간단합니다. 이제 영상에서 이제 보이는 이 번호로 언제든지 마리오 파이팅, 마리오 파이팅이라고 6글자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요. 네, 텔레그램 방, 아까 보이시는 텔레그램 방 입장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번호로 문자로 마리오 파이팅이라는 이 6글자를 써서 전송해 주세요. 그러면 텔레그램 방 저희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텔레그램 방은 이번에 선착순 200명으로 이제 저희가 좀 진행되는 프로모션이거든요. 빠르게 연락 주셔서 200명 안에 꼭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문의가 쇄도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서둘러서 입장하셔가지고 꼭 선착순 안에 들기 바랍니다. 201번째 입장 바란다고 저한테 부탁을 하셔도 입장 도와드릴 수 없는 점 큰 양해 바라면서 빠르게 빠르게 문의 넣어주시고 정보도 얻으시고 투자에 대한 이런 큰 힘 되어드릴 수 있도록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큰 힘 되어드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자료들은 실제로 저희가 제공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 신속한 정보들을 받으시고 수익을 인증해 주신 분들의 자료인데요. 이런 자료들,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바로 정보 드리니까 스터디 같이 해서 이렇게 코인으로 수익을 내볼 수 있습니다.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매매 타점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저희는 이렇게 수많은 자료를 통해서 매매 타점을 분석하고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 같이 쑥쑥 성장하는 코인 투자자 되시길 저 마리오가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네, 말씀을 나누는 순간, 저도 물론 이제 힘들었을 때가 있었거든요. 이런 신속한 정보 공유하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정보가 늦다 보니 손실도 보고 그랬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힘들었던 시기들은 지금은 이겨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꼭 같이 제가 드리는 이런 정보들 통해서, 돈 드는 거 아닙니다. 무료로 받아보시고 꼭 이제 투자에 대한 이제 그런 길라잡이를 이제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꼭 힘든 시기 같이 이겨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많은 수익 인증하시는 자료들을 보여드리듯이 저희에게 정보를 얻으시고 이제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다수 존재한다는 것을 진실되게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에 진행되는 텔레그램 선착순 이제 방에 이제 아래에 보이는 번호로 마리오 파이팅, 마리오 파이팅이라는 문자 이렇게 남겨주세요. 마리오 파이팅이라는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도 수익성 쭉쭉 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리오였습니다.